네, 저희는 부산 동아대 산업디자인과 디지털 디자인 파트에서 이번에 세티즌 공모전을 팀으로 운영해서 공모전을 제출했습니다. 팀 작업이 그렇듯이 의견도 많이 갈리고 사람들끼리 이런저런 트러블도 많이 생겨서 일은 많았지만 어떻게 해서든 이렇게 내서 공모전을 당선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저희는 이제 휴대폰 MP3 이걸 진행하면서 의견이 너무 난무해가지고 누구는 이게 좋다, 누구는 이게 좋다 이렇게 말이 너무 많이 나서 그럼 왜 우리가 이걸 굳이 하나를 선택해야 되느냐 해서 모든 걸 다 선택해서 자유롭게 넣을 수 있는 그런 UI를 기획해보자는 뜻에서 이번 MP3, 휴대폰 MP3를 선정했습니다. 네, 저희 이번에 휴대폰 MP3를 선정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 휴대폰에 MP3를 들으면서 요새 핸드폰의 발전으로 MP3와 휴대폰의 경계가 거의 무너졌습니다. 기능도 많아지고 아이콘이나 스킨 등의 변화도 다양해졌지만 MP3 기능이나 스킨의 변화는 이제껏 거의 없었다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악 재생 시 불필요한 동영상 재생창 이런 것 때문에 그런 불필요한 비중을 없애고 큰 화면으로 이제 터치폰으로 넘어가면서 바뀌었기 때문에 버튼 조작이나 이런 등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MP3를 선택했습니다. 저희 MP3는 이번 MP3 플레이어 콘셉트를 총 두 가지로 잡고 있습니다. 그 중에 첫째로 잡은 게 바로 햅틱입니다. 요새 휴대폰 나온 것 중에서 햅틱폰이라고 있죠. 만지면 반응한다 뭐 이런 건데, 터치와 떨림을 이용한 직관적인 인터랙션으로 이 방식을 MP3를 도입하면은 상당히 재미있는 UI가 나오겠다 하고 해서 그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사용했고, 두 번째로는 개인화를 사용했습니다. 사용자의 개성에 맞는 다양한 스킨 디자인을 제공해서 남들과는 다른 자기만의 개성을 부각시키고자 했습니다. 총 4개의 기본 컨셉트가 나왔는데 이 중에 기본이 되는 gold metal skin과 사용자 지정 스킨으로 aqua, medicine, 도넛 스킨이 만들어졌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기본 스킨이 되는 gold metal skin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이미지는 골드 메탈의 기본 이미지입니다. 턴테이블의 느낌을 살려서 사용자에게 자신이 직접 곡을 조정할 수 있는 느낌을 살린 컨셉입니다. 기본 스킨이기 때문에 화려함보다는 심플하게 오래 쓸 수 있는 느낌을 중점을 두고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여기 아이고 여기 나오는 글자들이 있는데 위에서부터 가수명, 앨범 정보, 곡명, 가사창 순으로 기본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에 있는 원이 바로 플레이 서클로 안쪽에 원을 터치해서 플레이를 안쪽에 원을 터치하면 플레이와 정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에 있는 큰 원은 싱크창으로 플레이 중에 이제 재생 시간이나 플레이 타임을 나타내는 창입니다. 그리고 볼륨 조절을 하는데 여기 보이시는 여기 볼륨 버튼을 터치한 다음 앞뒤로 끌면은 이제 앞으로 끌고 뒤로 끌리는 거에 따라서 화면이 두 번째 화면 색깔로 바뀌면서 소리를 조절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만지면 반응한다는 햅틱이 들어가야 되는데 예, 진동을 여기서 저희가 추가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중앙에 휠을 갖다가 이렇게 만져서 돌리면은 진동이 함께 드르륵 하는 느낌으로 함께 한다는 설정으로 사용자는 휠을 돌릴 때 진짜 휠을 돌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플레이 서클 좌우의 화살표는 다음 곡으로 넘어가는 화살표입니다. 그리고 상단의 바가 두 개가 있는데 바로 이 바가 리스트 바와 세팅 바입니다. 이 바는 이제 끌어서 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위에 있는 바를 내리면은 곡 선택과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상단의 바를 밑으로 내리면 지금 플레이 중인 재생 곡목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해서 넘기면은 이 화면이 뒤집어지면서 앨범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세팅 바를 올리면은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저희 이제 기본적인 색깔들을 설정할 수 있는 세팅창과 밑에 이퀄라이저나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설정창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기본 스킨에서 넘어가서 저희는 이제 추가 스킨인 테마가 있는 다른 플레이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스킨을 좀 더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이번 스킨은 아쿠아라는 컨셉으로 이제 여름이 되고 더워지고 하니까 좀 시원한 느낌으로 가보자 해서 물의 느낌을 사용해서 물을 마신다라는 느낌으로 컨셉을 잡고 디자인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아쿠아 스킨의 재생화면인데 가운데 물방울을 눌렀을 때 재생이 됩니다. 물이 점점 빠지면서 플레이 시간이 나타나지고요. 그리고 조절도 역시 중간에 물을 움직이면서 앞으로 뒤로 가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곡 전환 화면인데 이제 물이 빠지면은 다음 물이 들어와서 다시 이 물을 소진하는 방식으로 곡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은 볼륨 조절 화면으로서 앞에 기본 스킨하고 비슷한데 소리 위치가 위로 올라가 있고 터치해서 드래그하는 방식은 기본 스킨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곡 선택과 설정 화면입니다. 이것은 물방울이 이제 모여있고 다음 폴더로 넘어갈, 위에 상위 폴더로 넘어갈 때는 물이 모이면서 상위 폴더로 넘어간다는 그런 약간 재미난 작업을 해봤습니다. 네, 다음 컨셉은 Medicine이라는 알약을 테마로 해서 노래가 또 사람에게 치유제가 될 수 있다는 지친 마음을 위로하는 약이라는 컨셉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재생화면으로 재생정지 버튼은 역시 중간에 있는 알약을 누르면서 플레이가 되고 정지가 됩니다. 재생이 됐을 때 알약이 벌어지면서 안에 있는 약가루들이 떨어지는 거로 재생화면에 표시했고, 재생이 끝나면 약이 다시 닫히면서 다음 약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다음 화면은 볼륨 조절 창으로 지금 보시는 이 가루 양이 많을 때는 소리가 크고 적을 때는 소리가 작게 나오는 그런 방식입니다. 곡 선택과 설정 화면 창으로 알약을 하나씩 까서 먹는다는 그런 컨셉을 잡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컨셉인 도넛입니다. 이번 컨셉은 도넛 컨셉으로 기업 마케팅을 목적으로 해서 스킨 전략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MP3 스킨을 해당 마케팅 업체, 지금 여기 보시는 건 도너츠인데 던킨 도너츠나 스타벅스 제휴해서 기업에서 스킨을 만들어서 제공하고 그 스킨을 이제 사용자들이 다운받아서 쓸 수 있는 방식으로 스킨의 다양성을 확보하고 기업에게는 마케팅 효과를 누릴 수 있게 하는 전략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저희 팀은 일단 도너츠라는 컨셉으로 마케팅을 진행한다는 전제하에 스킨을 제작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도넛 화면의 재생화면입니다. 도넛이 먹어서 없어진다는 그런 방식으로 했고요. 볼륨 조절하면 역시 밑에 하단의 바를 이용해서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곡 선택과 설정 화면으로서 이제 두 번째 화면은 이제 한 곡을 도넛 하나에 비교해서 마음에 드는 곡을 골라서 먹는다, 뭐 이런 방식입니다. 밑에 즐겨찾기에 들어간 도너츠는 상단에 이 묶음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거는 이 정도고요. 이번 개인화실이기 때문에 저희 이제 각자의 만든 스킨을 찾으면서 여러 가지 스킨을 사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저것 해봤습니다. 인터랙션의 다양한 활용으로 단순한 기계 조작의 딱딱함이 아니라 사용자가 재밌고 즐겁게 즐길 수 있으면서 MP3를 들을 수 있는 그런 UI를 제작했습니다. 좋은 기회 주신 이번에 세티즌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꼭 이렇게 해서 내년에는 대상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